안녕하세요. 아이플러스안과 상담사 유혜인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안경이 있죠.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라식을 하신 분들도 많이 쓰시고 원래 시력이 좋았던 분들도 시력이 더 나빠지지 않게 예방 차원에서 많이들 착용하시는데요. 그렇다면 블루 라이트란 모니터나 스마트폰, TV에서 나오는 파란색 계열 빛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끔 저희 병원에 시력교정 수술을 하고 나서 다시 안경을 착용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안경을 왜 다시 착용했냐고 여쭤보면 블루 라이트 차단을 하기 위해서 예방 목적으로 쓰신다고들 하세요. 저희 아이플러스 안과에서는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고 안 쓰고는 개인의 자유이긴 하지만 크게 권유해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사실 안경을 안 쓰려고 시력교정 수술을 했는데 다시 안경을 쓰면 너무 아깝지 않겠어요? 그리고 사실 아직까지 블루 라이트가 정말 눈에 좋지 않다, 어느 정도 해야 눈이 나빠질 정도의 블루 라이트의 영향을 받는다, 이런 구체적인 연구는 없는 상태입니다. 다만 스마트폰을 너무 어두운 데서, 예를 들어서 자기 전에 불을 끄고 누워서 핸드폰을 정말 이렇게 가까운 데서 보시거나 어두운 데서 몇 시간씩 영화를 보시거나 하면 당연히 일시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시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상식이라고 하는 눈 나빠지지 않게 하는 방법만 잘 지켜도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까지는 쓸 필요가 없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